시동거를 기운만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수 있답니다.
청정수소 선도지역인 제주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그린수소 글로벌 포럼. 지속가능한 청정수소 경제 생태계를 이끌어갈 아젠다를 세계적 리더와 함께 논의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용문마을회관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번 정류장은 용문마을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용문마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의 모든 차를 탁송하는 차배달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내에서 탁송을 해볼 건데요. 버스 타고 제주공항 가는 길에 제주 가나에 잠깐 들렀습니다. 여기서 사람 구경도 하고 유적지 단청 구경도 잠시 해봅니다. 외국인 가족이 한복 입고 다니는 걸 촬영했는데요. 안타깝게 녹화가 안 돼서 휘리릭 날아가 버렸습니다. 외국인 애기들이 한복 입고 다녀서 참 이뻤는데요. 아깝습니다. 어쨌든 제주공항에 탁송차 가지러 왔습니다. 주차장이 크지는 않아서 차 찾는 게 어렵지는 않았는데요. 주차장 번호 확인하고 차가 어디 있는지 일단 찾아봅니다. 이 차량은 제주도에서 업무 다 보시고 육지로 나가시는 고객님 차량입니다. 오늘 배에 태워 보내려고 제주항으로 갑니다. 차는 찾았고요. 상태 확인하고 출발 준비합니다. 차량 점검하고 출발 사진 촬영하는데요. 전후 좌우 그리고 사십오 도 그리고 또 모든 타이어 사진 다 찍고요. 이제 준비됐으면 제주항으로 출발해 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물품을 확인하신 후 신용카드 또는 현금으로 결제해 주십시오.
운행거리는 약 칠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운행시간은 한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요금은 삼만 원 콜무. 콜무는 수수료 없는 콜이죠. 차배달 탁송 콜이거든요. 원래는 삼만 원에 배차 진행하던 콜인데요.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 있는 관계로 제가 타봅니다. 이것도 개꿀이죠. 요금도 나쁘지 않고 거리도 가깝고 <laughs> 오늘 소주값 벌었습니다. 무편집으로도 시간 얼마 안 걸리네요. 이렇게 제주항에 도착해서 차량 입고합니다. 탁송차입니다. 주차하고 사진 찍고 그리고 접수하면 한 콜 오늘 끝났습니다. 항구에서 걸어 나오는데 뷰가 아주 죽입니다. 항구 바로 코앞인데요. 멋있어서 사진도 한번 찍어봤어요. 물색도 좋고 이국적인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시간이 좀 있어서 바닷가 구경도 좀 했는데요. 아, 너무 샤. 어? 물질한다. 해녀 어장 진출입용 계단이라고. 아, 여기가 해녀 어장이야? 해녀가 오랫동안 숨 참고 일하다가 나오면 힘들어서 휘파람 부는 숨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소리가 난다더라.
바다와 해녀와 낚시하는 분들 구경하고 또 탁송하러 가봅니다.
임항로 제휴, 부두에서 오른쪽 차선을 유지하세요. 그런 다음 계속 직진하세요.
이번에는 다른 부두에서 차 수령해서 서귀포로 갑니다. 수소를 연료로 하는 차량인데요. 제주도에 하나밖에 없는 수소 충전소에 왔습니다. 수소를 가득 충전하고 가려고요.
확대가 돼서 좋더라고.
설비 관련 엔지니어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독일에서 오셨다는 분들이 충전하면서 꼼꼼하게 체크도 해 주십니다.
수소전기 화물트럭이라서 그런지 엄청 조용합니다. 경유차보다 힘도 되게 좋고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제주항에서 함덕 들러서 서귀포 가는데 거리는 칠십 킬로미터입니다. 요금은 십오만 원 콜무, 수수료 없는 콜무 참 좋죠. 이번에는 횟값 벌었습니다. 운행시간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되고요. 교통체증은 없는데 좁은 길이라서 천천히 운행하거든요. 오늘 일하는 틈틈이 콜 상황을 봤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는 그렇게 콜이 많지 않더라고요. 탁송은 기본요금 이만 오천 원부터 시작하고요. 대리운전은 기본요금이 이만 원부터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만 하더라도 제주도 콜은 풀배차보다는 우리 일 해주시는 기사님들께 전화로 미리미리 배차하니까 프로그램에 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차만 이동시키면 일이 끝납니다. 간단하게 두 콜 타고 십팔만 원 오늘 수입인데요. 수수료가 없다 보니 아주 좋습니다. 일비 삼십오만 원은 또 별도로 있고요. 일 마치고 회나 한 접시 먹으러 가야겠습니다. 바로 이 녀석인데요. 강담돔입니다. 제주도에 왔으면 제주도 술 순한과 함께 해야죠. 아, 회 빛깔도 좋고요. 고등어회도 반찬으로 즐겼습니다. 각종 반찬들도 좋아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탁송일을 마치고요. 전시 준비 다 마쳐서 이제는 전시 끝나면 그때 가서 복귀 준비할 겁니다. 전시하는 동안은 제주도 구경도 좀 다녀야겠습니다. 제주도에 하도 오랜만에 와서 그동안 안 가본 곳 좀 가보려고요. 그럼 마무리하고 복귀하는 일정인 삼 부에서 뵙겠습니다.
시동거를 기운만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를 수 있답니다.